자, 김건희 이야기로 빠르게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건희의 수사는 김건희가 직접 지휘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검찰 인사까지 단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쭉 한번 정리를 총정리를 했거든요. 그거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요거 한번 요게 이제 총정리야.
네.
자, 먼저 2024년 5월 2일 이원석 총장의 명품백 수사건 수사팀 구성을 지시를 했죠.
네.
그랬더니 4일 날 윤석열, 박성재가 둘이 통화를 합니다. 1시간 15분이었어요. 이게 뭘 아니 보통 전화하면 1시간 15분 할 수가 없어요.
아. 야.
귀가 따가워서요. 휴대전화 막.
이게 내가 볼 때는 이게 1시간 15분이잖아.
응.
1시간 15분은 이게 용건만 얘기하기에도 너무 길거든.
길잖아요.
그렇죠.
성재야, 내 입장이 그래. 성재야, 나도 죽을 맛이다. 성재야, 너도 알잖아.
그렇죠. 아니 상황이 어떠신데요 지금?
성재야, 야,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 오히려 직접 나서면 너가 더 골치 아플 거야. 지금 나서기 전에 우리 선에서 끝내는 게 좋아, 성재야.
아, 이거 나도 쉽진 않은데 지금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야, 나서면 우리 다 죽어 임마.
그런데 나섭니다.
<laughs>
그런데 나섭니다. 다음 날 김건희가 박성재에게 텔레그램을 보냅니다.
김건희가.
나섰죠. 예.
김건희가 보냈지.
그리고 7일 날 김주현 민정수석을 임명을 합니다.
아, 이게 크다.
포석을 까는 거죠. 그리고 12일 날 윤석열, 박성재가 4차례 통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 김건희, 윤석열이 다 통화를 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같이 공동 정권을 이룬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13일 날 박성재가 드디어 움직입니다. 박성재 장관 주도로 검찰 고위 인사를 단행을 합니다.
아,
그리고 14일 날 이원석 총장의 소극적장 침묵이 있었죠.
네.
그렇죠.
그리고 15일 날 다시 윤석열과 박성재가 통화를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5월 15일 새벽 4시에 김건희가 박성재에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담겨 있는 그 찌라시를 보냅니다.
와, 새벽 4시? 네.
찌라시.
네, 이원석 총장이 대통령실로부터 사퇴 요구를 받자 이에 대한 항의성으로 김건희 씨에 대한 신속 수사를 지시했고 결국 수사팀 지휘부가 교체됐다. 이런 찌라시를 보냅니다.
네.
새벽 4시에 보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아침 8시가 됩니다.
네.
그러자 이제 김건희가 일어나라, 일어나 해서 <laughs> 이제 윤석열이 8시에 똑같은 찌라시를
어.
또 보내요.
박성재에게 보내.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특검이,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네.
특검이 이 포인트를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어떻게 봤냐. 새벽 4시에 김건희가 찌라시 보냈지. 아침 8시에 깨워갖고 이제 똑같은 찌라시를 박성재한테 윤석열이 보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특검은 이것을 윤석열과 김건희의 정치 공동체로 봤어요. 이게 윤석열 수법이거든요.
아.
맞아요.
경제 공동체 개념처럼 정치 공동체로 봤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자, 그런데 특검은요, 박성재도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정치 공동체로 봤어요.
박성재도?
박성재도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왜 그러냐? 박성재가 자신의 휴대전화에 김건희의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저장을 뭐라고 해놨냐?
김안빵. 김안빵.
자, 성이 없다. 성이 없다.
김안빵, 안빵만인 김안빵 이렇게 써놓은 거야.
안방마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세 사람을 특검은 정치 공동체로 봤습니다.
와.
근데 아마 지금은 이제 뭐 김독방으로 바뀌었. <laughs> 지금은 예, 깜빵이라든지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깜빵. 예.
특검이 정치 공동체로 봤다.
왜 중요한 건지 아세요?
네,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공범, 그러니까 법적으로 보면 이제 공범으로 그 이제 그 혐의 구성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실제로 과거에 이제 그 경제 공동체 얘기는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법적인 용어는 아닌데 어쨌든 그렇게 법리 구성을 하나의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해들어간 거고 공동정범으로.
만들었죠. 네.
근데 이 정치적 공동체라고 하는 게 이제 행위 자체를 같이 이제 그 공모하고 이렇게 해서 공범으로 이제 구성할 수 있는 그런 매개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지점이고, 사실 이제 김건희는 민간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공무원과 관련된 어떤 범죄 혐의를 구성할 때 그 공동정범으로 구성할 수 있다라고 하면 민간인은 이제 그 공범으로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라고 하는 공범 성격으로 이제 그 접근하는 측면이 있는 거고, 사실은 저 일련의 과정에서 눈에 띄는 게 항상 대체적으로 이제 김건희가 먼저 움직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받아서 이제 윤석열이 또 같이 움직이거나 이런 방식이어가지고 과연 누가 이거를 주도하는 것인지도 의문 들 정도로 이제 김건희가 깊숙하게 개입하는 거고, 저는 과거에 최순실 이상 비교 안 되는 국정농단의 실체들이 이제 드러나고 있어서, 근데 이게 사실은 수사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네. 아이가 비교도 안 되죠. 아, 훨씬 심하죠, 국정농단. 네. 네.
이제 막 드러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별도의, 그러니까 특검 기간 연장은 이제 한계가 있잖아요.
네.
또 별도의 특검을 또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실체들이 막 드러나고 있어요.
맞아요. 너무 심각해.
이 상태에서 적당히 묻는 것은 뭔가 엄청난 실체를 보고 있는 초입 단계인데 덮어두는 꼴밖에 안 돼가지고 이걸 다 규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심각해. 네. 그렇습니다. 네. 검찰은 왜 이런 거 보고 분노를 안 합니까?
이 어마어마한 건.
그 검찰은 검찰권 수호에만 분노합니다. 예. 그 경제 아니 그 정치 공동체란 저 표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지적하신 거는 정말 100% 맞고요.
아. 아, 네.
왜냐하면 이제부터는 김건희는 그 정치인인 윤석열과 같은 이 동급으로 윤석열 김건희가 받은 그 뇌물 그 저기 그 저기 물건들 있잖아요.
아.
그 금품이나 이런 것들이 뇌물로 이제 구성이 가능한 거예요.
네. 아.
앞으로는 그러니까 윤석열과 같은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아.
정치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아, 중요하네.
그래서 그동안 알선수재나 이런 걸로 구성했던 것이 저는 뇌물로 구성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 박성재, 윤석열, 김건희 이렇게 정치 공동체로 가면서. 그리고 아까 이제 1시간 넘게 박성재하고 통화한 거 그건 뭐냐 하면 저는 좀 추측하기에 판을 좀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네.
왜냐면 김건희 자꾸 소환한다고 하니까.
네.
그러면서 윤석열 입장에서는 그 검찰에 대한 이 판을 바꾸기 위한 검찰 인사, 예를 들면 김주현 수석을 민정수석으로 앉히고 그 다음에 5월 달에 5월 15일 단행된 검찰 인사 이창수 등을, 이창수는 특수 아니에요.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이 그 김건희 수사를 막기 위한 검사들 중에 누가 괜찮아? 아, 누구 괜찮습니다. 아, 걔는 별로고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시간이 길어졌을 거고 마침내 이제 심우정까지 검찰총장이 임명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일련의 전체적인 검찰 판을 좀 바꾸기 위해서 박성재하고 저렇게 물론 하소연도 했겠지만 그래서 저렇게 그 저 통화를 하고 그 후에 이제 검찰 인사들이 단행이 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laughs> 네. 근데 김건희가 이제 자신과 관련된 수사에 대해서 직접 이렇게 나서 갖고 지시하잖아.
네.
그런데 이건 뭐 제 추측입니다만 처음에는 김건희도 윤석열한테 맡겼던 것 같아. 근데 윤석열에게 시원찮게 하니까
아.
본인.
이렇게 김건희가 아유 속 터진다고 해서 본인이 전면에 나섰던 것 같아.
나와, 나와.
왜 그러냐면 2024년 1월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수사 압박이 되게 커졌거든요.
네.
네.
그러자 이제 윤석열이가 송경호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을 안가로 불렀다고 합니다.
아.
이게 이번에 새롭게 JTBC를 통해서 이 증언이 나왔습니다.
증거가 됐어요.
네.
맞아요.
네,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그래서 지난해 1월에 저녁쯤에 윤석열 대통령이 송경호 중앙지검장을 대통령 안가로 불러들였다. 그때부터 수사의 방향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자 이 당시에 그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이 아무 교체될 거다 뭐 이런 소문이 파다했는데 요 안가 회동 이후에 소문이 그냥 싹 사라졌다는 거야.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네. 회동 이후에. 네. 그러니까.
그냥 싹.
어.
하지만 5월 13일에는 결국은 다 잘렸죠.
그렇죠.
예, 결국은 다 잘렸습니다. 네. 이런 거에 대해서는 검찰이 화가 안 나는 것.
또 송경호 검사장이 저렇게 불려가서 윤석열 만난 것은 그 검사 윤리강령에 위배될 소지가 있습니다.
아유, 너무 자비롭죠.
공정성 저해할 그 수사 대상과 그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윤석열 수사로 확대될 수도 있는 사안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저렇게 직접 만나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건데 저게 아마 윤석열이 송경호한테 계속 전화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검사들한테 듣기로 윤석열이 직접 전화한다.
네네네.
그 술자리 이런 데서 그래서 막 자기 통화했다 이렇게 막 자랑하는 검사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와. 와.
그러니까 아마도 송경호하고는 윤석열은 그 친윤 그 사단 중에 송경호가 굉장히 핵심이었기 때문에 전화로 안 돼서 저렇게 부른 것이 아닌가.
네.
그 시켰는데 뭐가 저를 안 되고 김건희 자꾸 부르려고 하니까 직접 이제 불러다가 그 뭔가 이렇게 그 수사에 대해서 방해하는 그런 외압을 행사한 것이 아닌가 그런 의심 듭니다.
아. 와. 아.
이제 이원석하고 송경호가 이쯤에서 얘기해야 됩니다. 국민들을 향해서 그때 무슨
네.
그러니까 송경호는 자기가 무슨 얘기 들었는지 이제 와서는 얘기해야 돼요.
일이 있었는지. 네, 해야 돼요.
해야지.
예.
아, 진짜 얘네들 뭐 마치 수사에 누가 뭐 개입하면은 큰일 날 것처럼 하던 애들이 진짜 개입하면은 한마디도 안 해.
네.
맞아요. 제대로 개입하면은 다 물어버려요.
야, 진짜 정말 나쁜 자들이야 검사들은.
근데 이제 또 사건 받고 싶으니까 얘기 안 하려고 하겠죠, 또. 남아 있으니까.
아, 지금 그 왜냐면 변호사의 그 카리스마를 깨지니까.
그렇죠.
그렇지.
예.
진짜 하여튼 그 검사 출신들은 진짜 내 눈에
내 눈에, 내 눈에, 내 눈에.
뭐야, 끝까지 얘기를 안 해.
네.
저만 보세요.
예.
네. 아니 의원님 저 진짜 좀 힘들어요. 제가 과장이 아니고 저는.
이게 검찰에 대한 이해가 체육 앵커 진짜 높으세요. 그러니까 저 정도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하시는 이해도가 있는 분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제가 그 검찰 출신인데 그 말씀을 드리겠어요.
맞아. 네.
정말 그 세상에 가장 그 사악하고 가장 자기들밖에 모르고 자기들만이 정의인, 그래서 국민들한테 정말 피해가 막심한 그런 집단이에요.
네. 네.
그런데 또 성실해요, 또 굉장히.
아, 가장 위험하거든요.
예, 그래서 가장 위험하죠.
네.
네, 맞습니다.
진짜 제일 위험해. 그나마도 윤석열이가 덜 성실해서 괜찮을 뻔했는데 부인이 성실한 거야.
아.
<laughs> 부인이.
잠 안 자고 문자해.
범죄에는 아주 성실해요.
야, 새벽 4시에 박수.
4시에 해버리니까.
네. 그리고 4시간 뒤에 잠도 안 잤나 일어나 가지고. <laughs>
섬뜩하네 진짜.
와.
섬뜩한 거야 진짜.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았어.
그래서 검찰과의 싸움에는 정말 힘을 좀 합쳐주셔야
맞아.
합쳐야 돼
돼요.
맞아요.
정말로.
진짜.
그래서 싸우기 굉장히 힘들어요. 저 집단은 70년 동안 정말 그 권력에 복무하고 권력 그 자체가 됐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마지막에는. 그래서 온갖 스킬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언론, 그다음에 뭐 자본 권력까지 해서 동원해서 그래서 온갖 기득권 세력과 카르텔을 가지고 휘두르기 때문에 정말 힘을 합쳐가지고 싸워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아. 맞아요.
그래야 이 개혁을 할 수 있다 말씀드려요.
그렇습니다. 네. 이 정말 이 개혁이라는 게 원래도 어렵지만 이 진짜 검찰 개혁은 너무너무 어려운 거잖아. 한번 실패했잖아 또.
그렇지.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같이 좀 생각이 같다면 함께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우리 정성호 호랑이 장관님 좀 힘 좀 내주세요. 단호할 때는 좀 단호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면 그거 갖고 또 뭐 나보고 무슨 정권을 흔드네 마네.
아, 울어버려 차라리.
울어?
우는 거야?
<laughs>
하던 대로 하세요 그냥.
욕 먹어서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이 굉장히 내부적으로 갈라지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제 5년 전에 윤석열 감찰할 때 그 국민의힘이나 윤석열하고 싸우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근데 내부에서 이 뒤에서 총질하는 거 그것 때문에 무너졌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게 다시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이 검사들 뭐 예를 들어 징계라든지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봉욱 씨 지금 민정수석 당신 지금 뭐 합니까? 왜 대통령이 직접 나서게 합니까? 그런 것들은 사전에 물밑에서 그 조율을 하셔야지 이런 얘기했다가 왜 이 사람들은 그동안에 검사들 그렇게 싫어하더니 봉욱은 또 건들지 말래.
아. 네.
난 이게 이해. 아니 봉욱 언제 봤다고 봉욱 편 들어요?
아이, 알았어.
왜 나보다 왜 봉욱을 더 좋아해?
알았어.
아니 맞잖아. 나랑 더 가까웠잖아 여러분들.
아이, 여러분.
여러분들.
아니 봉욱 언제 봤다고 봉욱 편 들어요?
이야.
서운할 만하네.
난 진짜 서운하더라니까.
그래.
여러분 최욱이랑 함께한 시간이 더 길잖아요.
아니 봉욱 언제 봤다고 봉욱 편 들더라니까요.
아유.
봉수혁이 역할을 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
예.
맞잖아요.
아, 역할을 해야 된대요.
역할?
뭐해 봉우? 실제로.
아쉬운 대로 좀 이따 봉지욱이라도 오니까.
아, 고맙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우리 의원님이 지금 한 분이 지금 빨리 가셔야 되는데 기다리셔야
예.
네네네.
돼서 두 분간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지금 김건희 거 얘기를 좀 더 할 게 남았는데
아, 그래요?
많은데.
이 정도로 정리해야 되고 끝으로 못하신 말씀 있으면 짧게 한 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저희 이제 그 지역구에서 우리 당원 주민분들하고 매월 한 번씩 영화를 같이 보는데요.
아.
여기에도 그 배우분들 출연하셨던 사람과 고기라는
아.
아, 네.
영화를 같이 봤었습니다.
오.
네, 감독님하고 제작사 대표님 모시고
어.
음.
토크도 했었고요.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는데 어제 영화 보는 자리에서 우리 지역구 주민분 중에 한 분이 직위원 재판장에 대해서 울분을 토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요.
아.
1월 달이면 1심 선고 나오니까 뭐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도 거기까지 못 보겠다는 거예요.
맞아요.
어떻게 좀 해달라고.
네.
그러니까 그게 지금 현재 어떤 국민들의 정서와 그 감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받아 안아서 저희가 차질 없이 문제 없도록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정말
네.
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제 추경호 영장이 발부되기를 또 고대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법사위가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집중적으로 저희가 돌아가고 그 사법개혁 법안이 12월 중으로 그 아마도 그 국민들께 이제 통과되는 모습 보여드릴 거거든요.
이정진.
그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두 분 항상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